Let's go. May mag-e-bike mi may. Asa mo?
안녕하세요. 예, 지금
Asa mo may?
질리안네 영상 촬영 나갑니다. 앞전에 한번 나갔었는데 핸드폰 문제로 다시 영상을 찍으러 갑니다. 예. 일단 질리안네는 집이 쓰산 2구역, 예, 저기 여기가 이제 3구역인데 2구역 쪽으로 가요. 그 젤리 학생이 있고 지금 로즈메이 학생이 살고 있는 그쪽 동네입니다. 예. 다시 한번 쓰산, 예. 쓰산 언제 봐도 신기합니다. 예. 쓰레기가 저렇게, 쓰레기를 저렇게 쌓았는데, 봐도 봐도 신기해요. 예, 여기는 지금 쓰산마을 나가는 길인데, 나가는 길이 자네 집이, 예, 있고, 이게 자네 학생 집입니다. 의리파. 오늘도 빛나는 너를 위해, 예, 의리파. 자네 학생 집. 쭉 나가면 이제 이바이크 타는 농구장까지, 예, 쓰산마을 입구까지 나가는 길이 나오는데, 2구역은 저기 쭉 가서, 좌회전 하면은 쓰산마을 2구역입니다. 다시 한번 저 질리안 학생에게 후원을, 예, 정기적으로, 후원을, 해주신다고 하셨던, 예, 엠제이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질리안 학생이 저기 후원에 힘입어, 성적도 좀 더, 오르고, 가정 형편도 좀 더 좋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기 하나, 예, 이크리스, 안젤리나, 그렇게 오지 말래도 따라오네요. 예. 이쪽으로, 예, 입구까지 안 가고, 가기 전, 한번 틀어서, 쇼컷, 예, 좀 짧은 길로, 예, 지름길이죠. 예, 일로 갈게요.
예, 여기가 이제 젤리 학생 집 들어가는 길이고, 그리고, 아, 젤리 학생 집이 아니구나. 여기 젤리 집 아닌가? 수영이네구나.
Jong.
수영이네 집이 저긴데, 수정이네 집 저기 싹 털었네.
Wala na.
뭐야, 잠깐만. 수정이네 집이 원래 여기잖아요. 여기가 수정이네 집인데, 너 나 물면 뒤진다, 너. 이 새끼, 한국말 그냥. 일로 와봐, 너, 일로 이 새끼. 저기 동네 개들이 아주 저를 못 잡아 간다. <laughs> 아, 정말. 저기 수정이네 집이, 저기 이사를 했어요. 수정이 집이 이사했고, 여기도 며칠, 한동안 안 온 사이에 이 동네가 많이 바뀌었네.
Atong shoot stop there ba sa una?
예, 뭐, 이렇게, 이런 것도 생기고, 예, 수정이네 집도 철거, 부시고 좀 뭐 다시 만드나 봅니다.
Mga balay diri ko.
예. 수정이네 집이 여기 근처로 이사했잖아, 그지?
Oh,
어디에 수정이네가?
저기 already change na.
아, 여기 지금, 저기 수정이네 가는 길이 아니고, 저기, 진리하는 집 가는데, 수정이네가 요 근처로 이사를 했답니다.
Near lang Rinlin.
예.
Rinlin pa, Rinlin.
발바리님, 저기, 휴지 준비해주세요. 예, 휴지. 깍티슈로요.
Yan na.
여기, 아, 여기가 저기, 질리안 학생 집이에요. 그, 집을 새로 만들어가지고 깨끗합니다. 예. 어우, 진짜 햇빛이.
Asa jong spini diri ba?
이렇게. 집이, 깔끔해요. 이렇게, 밑에는 블럭으로 해서, 위에는 저 합판으로 이렇게 해서 집을, 원래는 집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예, 만들었습니다.
Di ba ilang Rinlin ani man agion dai? Di ma agion ilang Rinlin.
아, 있네, 진리.
Ah,
자, 들어가,
Resort.
excuse, 집이, 겉에서 봤을 때 커 보이지 않은데, 안에 또 이렇게 칸으로, 방도 있고, 방 두 개, 방 두 개지?
Eh, sunod ako.
방 두 개.
Oh, hindi yogi. Oh.
방 두 개에, 여기는 뭐야?
Sa kitchen.
키친도 있고, 야, 럭셔리 합니다, 예.
Kita lagi
야, 저기, 질리안 집, rich네? <laughs> 괜찮은데, 여기가 이제 밥하고 뭐 하는 데인데, 아, 참, 집이 새 거라 그런지 좋아요. 예, 좋아 보입니다. 예. 그리고, 저기,
여기 방, 엄마 아빠, sa papa sa.
봐도 돼? 봐도 돼? 안 돼, 아, 참 있어.
안 돼, 사람 있어. 엄마, 나,
자? 저기,
아니, 뭐 kwarto.
Ayaw giyang bangko.
여기가 누구 질리안 방이야?
Oh, na si Queen News.
냄새가,
Hi, Kuya Ron!
무슨,
<laughs> Ay, sa punggi.
뭐 하는 거야, 여기서? 냄새가 좋네. 냄새가 좋아. 선풍기도 있고, 여기, 여기 집 얼마 주고 만든 거야?
Ay, top 9.
Top 9, oh.
어? 알아? 질리안. 집 얼마 주고, how much?
How much yung pila ka yung kuha ni?
발라에.
Kayo.
<laughs> 아, 집 잘 만들었어.
Oh,
Oh,
이렇게.
oh, shield.
퀴니가 또 여기 놀러와 있네.
mani.
저기, 야, 저기, 질리안 저기 학교에서 받은 상장.
Oh, kay Jillian. Asa na, asa?
저기 상장 두 개 있네.
February. Karon na katuig ka? Na? Ah, this year pa.
형제는 아시겠지만, 저기, 질리안이 형제가 없어요.
16. February 16.
질리안, 예, 무남 동료, 예, 무남 동료 외동딸인데, 저기,
Asa mo ate day? Muli siya dere. Ano siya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엄마 아빠가 이제, 헤어지고, 지금은 이제 아빠랑 함께 살고 있고, 새엄마, 예, 스텝, 예, 엄마가 여기, 예, 살고 있습니다.
Di ba na may wifi? Ngayon ko, wifi day.
그래서 좀 엄마 아빠 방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기, 한 대 또 귓방울이 또 한 대 맞을지 모르니까, 오늘은 여기, 예, 질리안 방까지만.
Gaitan ko mong tanan diri.
아빠는 저기, 일 나가시나?
Eh, long live.
아빠는 일하나?
Hello, hello.
<laughs> Siya ka na.
<laughs>
Ay, gagawin.
저기, 아빠는 일 나가나?
Balo. Oh, nag-work, nag-work.
Dito na.
Oh.
아, 오늘도 일 나가? 응.
This, your daddy is the
Karon sa dalawa?
오늘도?
working is the girl.
오늘도 워크야?
His daddy is working, is daddy again.
아, 저기, Daddy is working,
<laughs>
Cute ka, Jillian.
working man.
Ano kita?
예.
Day. Day.
야, 집을 언제, 뭐야, 돈이 좀 있었네, 그래도. 이 집 만들려면.
Iandar ito ang ring lights. Da, ay, ring lights. Pero sa di pa ni.
돈이 좀 있었어.
Kung yun lang ko na sila.
Ay, Jillian, eh, sige sa gamit ana.
Chill! Ako nga rin pasangintan.
Kaloy.
Chill!
Kay wa man kita gamit.
Chill!
Kay wa man kita gabi.
Chill!
저기 집이,
Akong gigamit.
저기 항상 저기 인터뷰를 오게 되면은, 물어보는 건데, 지금 현재 집에서 가장 필요한 거, 뭔지 한번 물어봐요.
Ikaw hindi sa inyo, sa imong tanan pananaw, ikaw wala ni Papa di ba? O asa man ka mong tanay, ikaw ka mong tanan. Unsa man jud pinakakuan ninyo, pinaka kailangan nga kuan, butang or whatever. Butang ba or material things o basta unsa kailangan kaning balaya unsa kinahanglan ko.
아니, 집안에, 아무거나 뭐 집에 필요한 거, 집에 필요한 거, 현재. 아무거나 말고 그냥 갖고 싶은 거 말고 필요한 거, 예.
Oh, pili oh.
Pwede ba wifi?
Oh, wifi ko.
아, 와이파이.
<laughs>
아, 와이파이 근데 저기 뭐야.
Wifi Queenie dire, Queenie.
핸드폰이, 예, 별로 안 좋잖아, 지금.
Oh, gidi.
질리안 폰이 있는데, 지금, 폰이 저기 LG 폰인데, 저기,
Mo de yung cellphone pati man mo.
굉장히 좀, 안 좋은 폰이라서,
Queenie ko no gunya wifi Queenie.
퀴니 집에 들어야지, 그러면 여기 들어.
Kaya very biyon eh, ever biyon eh.
Ako ay.
뭐, 저기, 필요한 거 없어? 없으면 패스, 패스.
Isa man, wala. Isa man kailangan.
어.
Tubig.
뚜비, 아, 뚜비 없어, 이게?
And tubig, wifi, handipon.
아, 뚜비가 없구나. 뚜비가 없어. 화장실도 없구나, 그럼.
Wala may on, CR? Na.
물이 없으면 화장실 거의 없어.
Asa may, ako mag-CR, asa may butang? Yalulo.
뚜비가 어떤다고?
Wala water, get.
아, 뚜비가 어디다 달아, 그럼, 달 거면.
Asa may butang water? Ay, sige, agi kinakinakas mo.
뚜비 어디다 달아야 돼?
Asa man yung tubig, asa man yung tubig mainom ba? Mineral.
이름 뚜비가 아니지. MC 말하는 거잖아.
Ah, di ba mineral yung inom dili? Ah, mineral
아니, 근데 지금 뚜비는 지금 뭐 민원이 필요하다고?
Anya mugo ba? Or mineral mugo?
아, 지금 필요한 게?
Anya water igo.
그러니까 MC 뚜빅 말하는 거잖아.
Ah.
어디다 달아야 되냐고, 설치를.
Oh, shower for shower.
어디다 달아야 돼, 어디다가.
Asa ko na ibutang ko na ang
하면은. 어디요? 아, 빠빠가 알아. 그지 뭐, 저 위치가 중요한 게 아니지. 달아놔야지 뭐, 달면은 뭐, 어떻게든 쓰겠지.
Oo.
아, 오늘 여기.
Wala na si Maglay saba. Dili sa itong interview saba gyud.
아, 저기. 앉아있는 저기 집에 있지 왜 또 와가지고. <laughs> 여기, 린린도 있습니다, 린린. 예, 저기, 친척이죠, 예. 둘이, 저기, 사촌인가? Cousin입니다, cousin. 얘가 언니야. 질리안이 린린보다 한 살 더 많고, 린 12살, 13살. 13살인데 저기, 13살인데 키 커. 키도 크고, 저기, 뭐야, 한 15, 16살 같아. 그지? 15살.
Asa birthday ni Bre?
July 21.
July 21?
Pakita sa mama. <laughs> Oh, matagal.
July, 예, 7월 21일, birthday. 어제는 저기 신디 생일이었죠, 예.
Pila edad mo ngayon, nag-21? O 40 na ka.
저 형제들도 있고 하면은 또 형제들도 좀 보여드리고 또 이렇게 할 텐데 형제들도 없고, 그리고 또 엄마 아빠가 현재 저기 뭐 저희 인터뷰에 나오기가 조금 그렇고, 예, 오늘 저기 질리안네 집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다음번에 저기 한번, 예, 부모들을 만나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기 아빠는 무슨 일 한다고? 아빠.
Ano trabaho papa nimo?
Ano ka nang mga basura?
아, basura 하네.
Kolekta.
어디, 어디?
Basura daw gyud.
아, basura again. 아, 저기 뭐야, 트럭 끌고, 트럭으로? 아, 트럭. 아빠가 저기 트럭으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제 쓰레기, 집집마다 쓰레기 수거하는 그런 일을. 예전에 한국에도 있었죠. 예, 트럭이 다 돌아다니면서 집집마다 집 앞에 있는 쓰레기를 이렇게 수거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Asa siya mangulik? Dili siya yung Barangay na barangay.
일단 저기 화장실 없어서 굉장히 불편하겠네. 어디서 화장실 어디로 가, 그럼? 아, 할머니 여기 옆에 할머니 집? 걸로? 아, 급할 때는 저기 화장실을, 저기 할머니네 화장실을 이용한답니다.
Lola nimo ah.
야, 그럼 아침마다 저기 학교 갈 때 씻어야, 저 아침마다 학교 갈 때 씻어야 되는데 어떻게 씻어, 씻는 거는 또.
Kung mali kung kuan mato ka eskwelahan, di ba? Maligo ka maligo ato pa dito. Ato
아, 전부 다 할머니 집에서, 물로 하는 거는 전부 다 할머니 집에서 하고 있대요. 저기 여기서 한 20m 정도 거리인데 거기서 하고 있답니다. 예. 아,
Sa akong body.
여기 혼자 쓰는 거예요, 이 방을 혼자서.
Ikaw sa diri.
저기 집 방에 근데 저기 상장은 있는데 뭐 책도 하나 없고 저기 뭐 아무것도 없어. 책상도 없고 뭐 공부는 어디서 해 그럼?
Asa ang study?
아, 여기 조그만 이렇게 테이블 하나, 테이블 책상 하나 있으면은 딱 좋겠네.
Dako siya
이게 너무 커 이게. 그리고 이게 뭐야, 혼자 자는데 침대는 좀 크고 그래서 저기 책상을 놓을 자리가 조금 뭐하긴 한데 그래서 책상 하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오늘 저기 질리안네 집에, 예, 영상 찍으러 왔는데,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잠시 후에 저기 오늘 어디서? 뭐라고?
Ayun daw ang
뭐가 필요해? 우리 집에 개 많잖아. 몇 마리 가져야 돼. 몇 마리 가져야 돼. 한 5마리 가져가. 우리 집에 9마리 있어.
Nami ako dito. Inyo hato.
예, 저기, 엠제이님께 저기 한마디, 뭐, 하고 싶은 말.
Pinaka-importante, paghilom na mo. Paghilom.
마지막으로 저기, 마지막으로 저기, 질리안을 좋게 봐주신 엠제이님께 한마디.
Unsay mo kasulti ni MJ? 네, last message.
예.
Short message to MJ nim.
저 English 아니고 제가 비싸도 괜찮아.
MJ nim, ano ba? Yun, ligaw. Baan ka siya.
<laughs> 뭐라고? 뭐라고?
Si Bong Bong Bong.
아, 괜찮아, 괜찮아. 뭐, 그냥 편하게.
Hindi ko dala pwede na pag Bisaya. Bisaya pag in English.
편하게, 편하게.
Ang ginahan mo, sulti.
먼저 인사부터. 안녕하세요, 엠제이님. 질리안입니다.
Hilak man, nung buhi.
<laughs> 뭐야?
May magsisindi.
뭘 또 울어? 울수마 배웠어, 신디한테?
<laughs> Basta madung isulti.
예, 엠제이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그냥 감사합니다. 여기까지만.
안녕하세요, MJ nim. Ano ba?
Please, ginapilok mo na. Sao na lang.
Mas stress ang pilo ko, no?
아, 네, 저기,
Ay, go.
Huwag ka nang umiyak.
Kag ba English yun gan, English ka.
Bago-bago.
Ready, 큐!
Ready, go.
Kay, why you crying?
Wala ko gusto tinasin.
Unsa? Why are you crying, Jillian?
Pag-anas microphone.
Because you will speak English. You cannot speak English.
Ako speak English yan. Because I'm happy now.
Yawa <laughs>
Pag-mert.
저기, 간단하게 해도 돼요. 짧게.
Gina, short and important. Gina.
오케이, 오케이.
Ryan, broken family.
응.
I am a broken family. I was studying. I'm still here with my
Hello, below.
grandmother.
아, 예.
Hello, below. Hello, below.
저기 언니인가? 언니야? 사촌, 카젠인가?
어, 네.
어.
May imarin ka ng ate. Ano sa si ate, ate.
아니, 아한테야? 어.
So, sa papa.
어디 뭐 말을 좀 해야지. 어.
Yeah, MJ Nim, thank you sa zaman.
My parents was separated.
MJ Nim, thank you sa
어.
Ah,
Ay, sa
ah, sa lawas.
이제,
Ay,
어.
Daw, lawas.
예, 저기,
Para ko man to niya. Sa ano.
빨리, 빨리, 빨리.
Gini, gini lang.
라스, 라스.
MJ Nim, thank you sa pag-sponsor na po.
Anya,
예, 저기, 엠제이님, 예, 감사하답니다. 예, 저기,
sponsor kami. 감사합니다.
엠제이님 스폰서 감사합니다. 저기, 엠제이님, 저기, 우느라고 말을 못합니다. 예, 저기, 어쨌든, 너무너무 감사해서, 예, 눈물이 납니다. 눈물이 난답니다. 엠제이님 감사드리고요. 저기, 오늘 질리안네 집 영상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예.